지존하신 하나님, 이 시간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려 주의 뜻을 구하며 간구합니다. 저희들에게 주의 뜻을 알게 하옵시고 말씀 안에서 주의 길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549장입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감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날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27편 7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함께 내가 산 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시편 27편은 비탄시의 형식을 가지고 있지만 고통 속에 시인 다윗이 고백하는 주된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신뢰와 확신을 가지고 그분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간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에게 있어 하나님은 어떤 불가능과 절망의 상황에서도 구원해 내시고 거기에 빛을 비추시는 생명의 하나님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시인의 이 확신은 과거의 어떤 순간의 경험으로 그대로 머물러 있거나 어떤 특정한 사연으로 결말지어진 그런 경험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을 힘입어서 맞이하게 된 오늘 현실에서는 여전히 악인이 득세하고 있고 신앙을 위협하는 문제들이 산적해 있는 것을 목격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 앞에서 변치 않는 마음의 소원, 즉 평생의 기도 제목 한 가지를 고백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평생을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었습니다. 이 시인의 소원은 그 자체로 아름답고 선한 것이지만 사실은 인간의 마음이 얼마나 간사하며 이기적인 것인지를 알게 해주는 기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문제 해결 정도가 아니라 생명마저도 잃어버릴 수 있는 그런 절박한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세상에 어떤 누구라도 그럴 때에 진실하지 않을 수가 없고 겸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주의 집을 사모하게 되고 안전하고 평안한 주의 품을 유일한 피난처로 삼아 거기에 숨어듭니다. 그러나 응답과 은혜를 입고 나서 안정된 일상에 찾아오고 거기서 나의 영역과 지경을 확보하게 되면 더 이상 주의 성전이 피난처가 되지를 못하는 겁니다. 오늘 내 삶 속에 행하실 하나님의 역사를 구하며 그렇게 바라보았던 하나님의 아름다우심보다도 한 나라의 왕으로서의 내 능력이 더 돋보이고 내 곁에 있는 사람의 힘과 말과 능력을 더 의지하며 그것에 끌려가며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집에 평생을 살기를 원한다는 시인의 기도는 바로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하는 자신의 어리석음 속에서도 여호와의 임재 안에 계속해서 머물게 해달라는 기도인 것입니다. 본문에 이어지는 내용은 바로 이러한 시인의 고백입니다. 7절 말씀인데요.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아멘. 결국 부르짖을 수밖에 없게 된 그런 상황에서 주께 나아오는 것을 우리는 수치스럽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나아오기까지 또한 부르짖음으로 호소하기까지 결국 나의 교만과 어리석음을 버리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이 생겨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우리의 한계임을 알기에 방금 주의 성전에서 평생을 살기를 원한다는 아름다운 고백도 결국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이고 죽게 되었으니 좀 살려달라는 말도 우리 입에서 나오는 고백임을 인정하라는 말입니다. 이 고백을 시인은 조금 어려운 문장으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아멘. 이 문장을 쉽게 표현하자면 주님께서 내 얼굴을 찾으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뻔뻔해 보이고 참 모양새가 빠져 보이지만 그게 뭐 어떻습니까? 찾으라고 하셨으니 찾겠습니다. 바로 이런 고백이 됩니다. 여호와의 얼굴은 구약 성경에서 여호와의 강력한 임재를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그의 빛나는 얼굴을 내게 비추신다는 것은 그의 은혜로 내 삶을 간섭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결국 시인이 주의 집에 평생을 머물겠다는 고백은 낭만이나 사색으로 가득한 고백이 아니라 이렇게 이기적이고 뻔뻔한 인생을 이어가는 죄인의 실전적인 고백이라는 것을 우리는 깊이 있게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에서 10절의 고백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함께 보시죠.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아멘. 9절 초반부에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말라는 시인의 고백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기적이고 교만한 종의 기도를 들으실 때 분노하시거나 거부하지 말아달라는 간구입니다. 이어서 떠나지 마시고 버리지 말아달라고까지 간절히 부르짖습니다. 10절에서는 내 부모가 나를 버렸다고 하는데 이 말은 인생 자체가 그렇게 외롭다는 것입니다. 결국 모두가 내 곁을 떠나가고 홀로 남겨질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인데 하나님마저 그런 나를 외면하시면 내 인생은 살아도 죽은 것과 같은 그런 인생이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이어지는 11절에서 12절 말씀은 탄식시의 전형적인 고백입니다. 대적들이 시인을 지켜보면서 위증하고 참소합니다. 뭐라고 위증하고 참소하겠습니까? 언제 망할지 한번 보자. 언제까지 버티는지 한번 보자. 언제 죽일까? 이렇게 바라보고 지켜보는 겁니다. 시인은 그 속에서 주의 인도와 보호하심 속에 평탄한 길로 인도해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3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기까지 이릅니다. 합독하시죠. 내가 산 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아멘. 결국 원수들의 공격은 시인의 멸망과 죽음을 목표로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맹렬하고 시인이 죽기까지 결코 멈추지 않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시인은 그 속에서 죽지 않고 반드시 살아남아 결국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이 확신의 고백이 시인의 입술로 고백되기까지 오늘 본문 안에서 얼마나 많은 전환점들이 있습니까? 여호와를 빛과 구원으로 선포하며 생명의 피난처로 찬양했던 시인의 고백으로 시작했습니다. 여호와의 집에서 평생을 머물고 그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면서 찬송하기를 원했던 시인의 평생 소원과 기도의 제목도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주의 아름다움을 노래하던 그의 입술에는 뻔뻔하고 이기적이지만 하나님을 부를 수밖에 없었던 절박함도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주의 임재를 벗어나서는 아무런 도움과 보호도 없었던 외로운 인생길을 걸어본 자의 고백도 지금 묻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인은 시편 27편 안에서 이 고백들을 모두 담아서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14절 말씀이 바로 그것인데요. 함께 보시죠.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기다리라고 합니다. 그러나 강하고 담대하며 기다리라고 합니다. 이것이 여호와를 신뢰하며 소망하는 자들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의 고백이 때로는 시인의 찬양처럼 아름다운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때로는 시인의 기도처럼 부끄러운 죄인의 기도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 임재를 갈망하며 주께 나아오는 자는 한결같이 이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바로 확신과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이 얼마나 부끄럽고 연약하며 죄악 가운데 있는가를 고백하는 것도 우리의 기도가 마땅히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주께서 그러한 내 인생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하신 일들을 고백하는 것이 우리 신앙의 자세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주의 동행과 임재와 인도하심을 확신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서 나타나시고 역사하시기를 소망하며 기대하며 확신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방향 없이 소망 없이 습관대로 되어지는 기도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반드시 사모하며 그가 내 인생 속에 그 일을 이루심을 고백하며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